제라툴림과 추적자들이 사원에 침투하는 동안 기사단은 주위를 감시하겠습니다. 테사다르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주길.
깨어난 악 사원 침투. 자, 들어가 봅시다. 제라툴은 특수 능력이 있는 강력한 영웅 유닛입니다. F3키를 누르거나 화면 왼쪽 상단 구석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거 좀 어려움? 괜찮아. 나한텐 다 어려워. 괜찮아. 다 어려워. 똑같이.
군주님, 침입자들이 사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곧 이곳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진입로를 봉쇄해라. 난 주인님께 이 사실을 알리겠.
승천자인가 보네.
아몬의 검이 뜻하는 대로
제라툴림, 탈다림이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혼종이 우리 병력을 공격합니다. 사원 안으로 무사히 들어가셨는지요?
그렇다리. 하지만 진입로가 봉쇄되었군. 탈다림이 우리의 침투를 예상한 것 같네.
저의 기사단은 지금 교전 중이어서 일단은 제라툴림 혼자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 그대의 움직임을 확인하겠습니다.
전사들이여, 계속 전진해야 한다. 우리 은하계의 운명이 달린 일이다. 알 찾았나?
업적 깨려면 추적자한테도 파괴하는 업적 안 깨.
라자가
이 불신자들을 공허 속으로 쫓아내라!
역장이다. 정렬로 통과해야 한다.
역장 지나면 없어지잖아요. 어차피 시간 지나면.
지, 우리 알 찾았나?
기다리자. 기다려서 뭐하겠나. 팝콘 먹겠지.
저 광자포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하지만 공허의 갑옷으로 우리를 덮으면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야.
공허의 갑옷. 주변 아군에게 10초 동안 유지된 100의 보호막을 씌웁니다. 쓰고 넘어가야 되나? 쓰고 넘어간다. 공허의 정지장은 어디다 팔아먹고.
충정을 바치리라.
이쪽 길이야 저쪽 길이야
이쪽으로는 더 갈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군요.
엔아르디
엔 하르딘
불멸자군. 그림자 타격 한 번이면 제거할 수 있을 터.
쇽.
아이를 위하여.
짐이 무겁구나.
제라툴 이렇게 너프 먹었냐?
썩 다시 우리는 어둠을 알자. 숫자 구나.
원래 공격량 100 넘지 않았나? 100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과거의 악을 지우라. 명예다.
살금살금.
달다림이 사원 성벽에 대공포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지원 병력을 보낼 수 있게 대공포를 파괴해 주십시오.
오. 오, 쏠 때마다 1킬씩 올라가. 오.
과거의 악을 지우라. 알자.
아, VQ 들어가서 좁혀자.
충정을
그니까 원래 더 세지 않았나? 아, 공속이 느렸나 그때는? 지금 공속이 엄청 빠르네.
잘하셨습니다. 그쪽으로 지원 병력을 보냅니다.
할 것이다.
광전사 좀 줘. 추적자 주지 말고. 맨날 추적자만 줘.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파수기라도 좀 주든가.
혼종이 나의 그림자 타격으로 없애주마, 이 괴물아. 다시
수잔 본부.
저 위에 관측선이 느껴진다. 관측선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니 관측선을 피해 이동해야 한다.
아, 전멸 때문에?
생존할 것이다.
그림자 타격에 손에 익질 않네. 슬금슬금.
엔아르딘 라자가 아이언 난 속죄할 것이다. 과거의 구나.
살금살금.
아이언을 위하여.
가까우지마. 뒤져. 아!
난 아몬의 아몬
제 시야가 안 습하다고요?
할 것이다. 전방에 또 다른 탈다림 대공포가 있는 것 같군.
아니야. 와, 얘도 52kill 했어. 개많이 죽였네?
대공포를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오, 암흑기사 주네? 아니, 고유기사.
명예가 이끈 우리는
이제 전멸로 넘어갈 일은 없다는 소리겠지? 사원조사.
이곳에선 중앙전당이 내려다 보이는 저곳에 말라슈가 숨어있는 게 분명하다.
오.
진실의 인도자시여, 대란은 실패했고 결국 침입자들을 이곳까지 들이고 말았습니다. 위대한 작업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두려움을 버려라, 말라쉬. 구원이 머지않았으니 너희의 우주는 곧 고통에서 벗어나리라. 너희 백성들에게 전쟁을 준비시키고 내 명령을 기다리거라.
그리하겠습니다.
탈다림이 아몬을 따라 전쟁을 벌이려 한다. 우리가 너무 늦었어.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제라툴님. 저 장치, 탈다림은 저걸 통해 아몬과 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 저걸 파괴하면 아몬의 병력을 지체시키고 아르타니스에게 경고할 시간을 벌 수 있네. 내가 반드시 파괴하겠네.
응?
암흑 정무관이 근처에 있다. 놈을 찾아라.
승천자다.
난 속죄할 것이다.
한 새끼 있냐? 있네.
우리는 집중하라.
응?
썩 다시
승천자가 있지 않았나? 집중관으로 합체했네.
과거에 날 찾았나? 집, 날 찾았나?
어디로 가야 하오?
엘라르딘 라자가 아열을 위하여.
아, 저기 길 있구나.
나는 선택받은 자가 니놈들을 덮치리라. 난 속죄할 것이다. 내 임무는 수작 몹누.
숫잔 몸루.
썩 다시
우리의 목숨을 주인님께.
공허의 갑옷이 엄청 좋네.
충정을 바치리라.
쟤네 뭐하냐?
어둠에 맞서
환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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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류. <laughs>
명령을 따르 우리는 과거의 악은
아니, 자살하고 있어 쟤네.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환류 쓸 맨피 있냐?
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
두 번밖에 못 쓰네.
날 찾았나? 우리는 집중하고 두
음, 너도 합체해.
우리의 마음은 과거의 악은 지우리라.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합체가 완료되었다.
짐이 무겁구나.
잠깐만.
강력한 힘이 이곳에 흐르고 있다.
일자포? 이 근처네.
마치 이 사원이 공허와 직접 연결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지.
아, 알았어요, 알았어.
저게 탈다림이 보유한 마지막 대공포일 것이다.
봤어, 봤어.
짐, 수작 뭐,
압도적.
날 찾았나?
얘 몇 킬 했냐? 와, 102 킬? 개많이 잡았네?
날 찾, 과거의 악은 지우리라.
과거의
입자포가 파괴됐습니다. 저희에게 남은 마지막 병력을 보냅니다. 명예롭게 싸워라, 형제들이여!
가사딘 템플러리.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하여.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썩 다시 살라.
마침내 구석에 몰렸구나, 네라짐. 탈다림이여, 진정한 신께서 저들의 목숨을 원하시노니 그분을 실망시키지 마라.
추천은 다 없나 보네.
영혼을 과거의 아버지.
어둠의 신이 보낸 분노를 마주하여라.
합체가 완료되었다. 공허 촉매 파괴.
탈다림을 아몬의 지휘로부터 단절시켰다.
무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허 에너지가 극심하게 요동칩니다.
제라툴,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대사다로. 어떻게? 타니스, 난 저 너머로부터 계시를 받았다니. 우릴 구원으로 이끌 대답.
구원은 오직 내 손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리니 너희의 고통을 끝내주마.
어. 아니 아몬이가 다 하는데 왜 이름 왜 가려놨어?
아몬이 사원을 무너뜨리고 있다. 당장 여기서 벗어나야 한다.
이러면 꼭 시간 제한 주고 도망치라 그러더라.
날 찾아.
맨날. 아, 나 자꾸 걸려.
저와 제 전사들이 사원 안으로 진입해 탈다림과 맞서고 있습니다. 저희 쪽으로 오십시오. 어서!
지금 가고 있네.
과거의 악,
왠지 죽을 것 같다고요? 젠장.
할 것이다.
보장을 못하겠군.
축제할 것이다.
여기 많아.
과거의 악,
몸바가 살짝 약화돼 있구나 얘는.
날 찾아. 이 길은 막혔다. 서둘러 다른 출구를 찾아야 한다. 날 찾아.
너희의 의미 없는 성전은 존재의 연장시킬 뿐이다.
아마께서 카톡으로 속삭이셨다. 너희는 죽을 거라고.
포기해라. 내가 너희를 해방시켜주마.
해방시켜줄 수 있어? 진짜로?
내 소원이 다하리라.
구라?
축제할 것이다. 과거의 악,
너는 거기 있으라. 난 간다.
신들께 감사를.
수잔 몸루.
이쪽 통로가 열려있다. 탈리스, 거의 다 도착했네.
너무 많다.
축제할 것이다.
미안하다 추적자들아, 같이 뛰자.
날 찾아.
서두르십시오, 제라툴님. 그대의 신호가 이제 감지됩니다.
과거의 악,
시간이 없습니다, 제라툴님. 어서 탈출하십시오. 달달님, 제가 맡겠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야.
가십시오. 어서.
빠바빠빠빠빠빠.
가서 신관께 오늘 일어난 일을 전하십시오.
가야겠군. 탈리스 잘 있어.
내 소원이 다하리라. 탈리스, 우리 동족은 그대에게 정말 갚지 못할 큰 빚을 졌네.
뭐야, 진짜 탈리스 버리고 가는 거야? 이거 자이언에게서도 한번 본 거 같은데, 이런 구도? 제라툴은 도망가고 프로토스 막 한 명이 막 구해주겠다고 막.